참치캔 많이 사가는 사람.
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오늘은 제가 개발 중인 이 미니게임 대결, 가능하면 리나와도 같이 하려고 그러는데요. 한 일주일 아니면 한 이틀 아니야 한 하루 정도? 그래, 내일 정도면 완성될 것 같습니다. 내일 정도면 완성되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고,
어, 마트 아저씨가 잘못 알려줬나 봐요. 어? 아, 저기 아가씨, 혹시 집에 다른 식구들은 없어요? 네, 저 혼자 사는데 무슨 일이시죠?
여기는 이렇게 올라가가지고
실례했어요. 같네요.
봐봐요.
어? 저, 저 녀석!
이렇게 쏘는 겁니다. 그리고 이쪽에 있는 애는 이렇게, 이쪽에 있는 애에게 이렇게.
그래서 내 눈을 피해서 쓰레기를 버릴 수 있었던 거였어.
자, 이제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방송 기대해주세요. 안녕.